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를 병행하고 있는 퇴촌 맑은숲 부동산 공인중개사 민윤경입니다. 오늘은 북한강 청평호를 바라보는 전원주택이 경매로 나와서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주소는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호명리 삼육오 다시 일호이고요. 청평역에서 약 십 분이면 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 본건은 삼백구십일 번 지방도로에서 약 백 미터 정도 들어가면 만날 수 있는 위치인데요. 진입하는 도로는 경사도는 있지만 약 백 미터 정도 짧은 거리라서 큰 불편은 없어 보입니다. 청평지역은 청평호, 호명산 등 천혜의 자연환경과 잣, 메밀, 전병 등과 같은 맛집과 즐길거리로 유명한 관광지역입니다. 그럼 교통 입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올림픽대로에서 양양고속도로를 타고 오다가 화도 아이씨에서 사십육 번 국도를 타고 춘천 방향으로 한 이십오 분 정도 강변도를 타고 오시면 되는데요. 잠실역에서 차량으로 약 사십 분, 구리 아이씨는 약 삼십칠 분, 화도 아이씨는 약 이십 분, 청평 전철역은 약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오늘의 주택은 서울 가까운 곳에서 넓은 땅과 함께 강조망 세컨하우스를 찾는 분들께 적합하다 생각되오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경매 정보지부터 살펴볼 건데요. 오늘의 물건은 부동산 개발 회사가 택지 조성 중 자금이 경색되어 경매로 나온 사건인 듯합니다. 그래서 물건이 네 개 정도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주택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토지에 대해서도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 삼천이백오십일 호 물건번호는 일 번이고요. 남양주 지원 경매 오 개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호명리 삼육오 다시 일 호 외에 임야 한 필지가 더 있고요. 물건 종별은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삼백삼십구 평이고요. 건물은 오십구 점 사육 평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육억 팔천만 원이고 최저가는 오십일 퍼센트 저감돼서 삼억 삼천삼백만 원대입니다. 삼 차 매각기일은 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입니다. 계속 유찰되면서 삼 차까지 떨어졌는데요. 어떤 이유가 있는지 영상을 보면서 찬찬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은 강공선 선착장 남동측 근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주택 주변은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임야 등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원거리에 소재하고 있어 운행 빈도 등을 고려할 때 대중교통편은 다소 불편한 상태입니다.
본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 보이는 대로 경사도는 있지만 거리는 짧은 편이고요. 본건 아래에 카페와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어, 같은 위치다 보니 본건도 카페나 음식점 허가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정확한 건 지자체에 확인을 해보아야 합니다. 주택 앞은 대리석과 데크를 깔아놓았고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 철제 펜스로 마감하였습니다. 만약 카페나 식당 허가가 나온다 하면 지목이 임야인 곳은 주차장으로, 잔디 마당은 모닥불 등 감성 있게 꾸며놓으면 카페나 음식점으로 괜찮은 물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인허가 여부는 확인을 꼭 해봐야 합니다. 본 주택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지역, 도시지역, 지목은 대임야입니다. 건물 구조는 일반 목구조, 경사지붕 이 층 주택이고 외벽은 몰타리 페인팅 마감하였습니다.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이고 난방 설비, 위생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일 층 방 하나, 거실 하나, 욕실 두 개이고요. 주방에 다이닝룸이 따로 있고 다용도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이 층은 다목적실 외에 방이 세 개로 보여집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이 년 이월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보시면 임야까지 두 필지 해서 토지는 삼백삼십구 점 일 평이고 토지 감정가는 사억 삼천칠백만 원이고 평당가는 백이십팔만 팔천 원입니다. 건물은 오십구 점 사육 평, 건물 감정가는 이억 사천삼백만 원이고요. 조사된 임차인은 없다고 나와 있고요. 등기부 현황을 보시면 토지 건물 모두 소멸이어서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물건과 권리 관계를 꼼꼼히 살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요. 소유자가 부동산 개발 법인으로 되어 있고 송달 내용 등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봤을 때 명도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하시고요.
중개 매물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본건 주변에 나와 있는 매물 위주로 해서 같은 가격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매물 매매가는 삼억 오천, 토지 백사십일 평, 건물은 이십칠 점 오 평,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이월, 평당가는 오백삼만 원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번 매물은 한옥집인 것 같습니다. 매매가도 역시나 삼억 오천이고요. 토지 백육십사 평으로 토지 면적은 어, 넓은 편이네요. 건물은 이십칠 점 오 평, 사용 승인일은 이천칠 년 구월, 평당가는 이백십삼만 원입니다. 삼 번 매물 매매가는 삼억 구천오백만 원, 토지 이백사십일 평, 건물은 이십사 점 삼 평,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 년 십일월, 평당가는 백육십삼만 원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본건은 토지 삼백삼십구 평, 건물은 오십구 점 사육 평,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이 년 이월로 최저가 삼억 삼천삼백오십칠만 칠천 원으로 계산했을 때 평당가는 구십팔만 원 정도 나옵니다. 본 주택 금액과 비슷한 금액대로만 비교해 보았는데요. 입지나 상태 등은 각각 다르니 참고만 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럼 오늘의 주택 키포인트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도 역시나 강이 조망이 되는 전원주택 입지입니다. 북한강 청평호가 시원하게 조망되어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전원주택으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강조망 주택이라는 점이고요. 두 번째는 도로 접근성입니다. 서울에서 약 사십 분 거리로 이 차선 도로에서도 약 백 미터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 우수한 입지라는 점이고요. 마지막으로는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강을 끼고 있는 전원주택은 토지 면적이나 권령에 상관없이 비싼 가격을 보이고 있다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본 주택도 경매라는 특수성 때문에 저렴한 가격 삼억대로 강조망 전원주택을 매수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임을 다시 한번 짚어드립니다. 리모델링을 하신 후에 엑시트 전략으로 일억 이상은 충분히 시세 차익을 노려볼 수 있는 상당히 괜찮은 물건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강조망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은 눈여겨볼 만한 주택이오니 현장 방문하셔서 주변 시세나 분위기, 느낌 등을 꼼꼼히 따져보시고 응찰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이고요. 경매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 또는 본 영상 물건이 아니더라도 관심을 두고 눈여겨보신 경매 물건이 있는데 권리 분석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복잡한 명도뿐만 아니라 권리 분석 및 대리 입찰까지 함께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또 다른 중개 매물과 경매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